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, 이주천TV의 이주천입니다. 오늘 주제로는 최근 다시 화제가 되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의 그 정치 재개를 요구하는 그런 그 집회에 대한 그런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제 제목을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짝사랑, 아 언제까지나, 이런 그 약간 멜로디한 드라마, 로man틱한 그런 주제를 가지고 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박근혜 대통령이 지난 그 작년이죠. 12월, 이제 재작년 되었습니다. 12월 25일 전으로 해가지고 나왔었지 않습니까? 병원에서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3월 24일 날 대구로 갔고, 그리고 나서 이제 벌써 한 1년이 넘었죠. 3년 된 지가. 그런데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어떤 그 유영하의 그 대구시장 출마 선언, 그 다음에 이제 현충원에 갔던 거라든가, 그 외에 국민에 대한 메시지라든가 전혀 두문불출을 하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했던 사람들이 정치 재개를 촉구하는 그런 집회를 두 차례 걸쳐서 1차, 2차 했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3차 1월 20일 토요일 날 1시경에 다시 그 촉구하는 정치 재개 촉구하는 집회를 1월 21일 날 연다고 그런 소식이 카톡에 들어와 있고, 그리고 이제 그 우리 공화당에서도 1월 1일 정초에 다시 대구 달서구 박근혜 대통령 그 근처 사택 앞에 몰려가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그 어떤 그 메시지라기보다는 그 어떤 그 건강하십니까? 안부 인사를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국민의 관심은 아직도 지대한데, 대국민 메시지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그 국민들이 좀 답답해하고 있는 그런 심정입니다. 특히 뭐 우리 공화당 같은 경우에는 뭐 5년 넘어 그야말로 일편단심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그런 그 박근혜 대통령을 향한 그 단심에는 변함이 없지요. 일편단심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그리고 참 지극정성한 짝사랑인데, 그래서 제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짝사랑, 아 언제까지 뭐 이런 극적인 주제를 달았습니다. 정이란 무엇일까? 받는 걸까? 주는 걸까? 받을 땐 꿈속 같고 줄 때는 안타까운 정을 쏟고 정에 울며 살아온 살아온 내 가슴에 오늘도 난 모르게 무지개 뜨네. 정을 쏟고 정에 울며 살아온 살아온 내 가슴에 오늘도 난 모르게 무지개 뜨네. 참 정을 끊어야 되는데 정을 끊지 못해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죠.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과 정을 끊으면 어떡하란 말입니까? 어떡하면 좋아요? 못 잊어 생각이 나겠지요. 그런 대로 한 세상 지내시구려. 사느라면 잊을 날 있으리라. 못 잊어 생각이 나겠지요. 그런대로 세월만 가라시 구려 못 잊어도 더러는 잊을 날 있으리라. 아, 아, 잊을 날 있으리라. 못 잊어 생각이 나겠지요. 그런대로 세월만 가라시 구려 못 잊어도 더러는 잊을 날 있으리라. 아하, 아하, 잊을 날 있으리라. 시냇물 흘러서 가면 넓은 바닷물이 되듯이 세월이 흘러 익어간 사랑 가슴 속에 메워 있었네.
그토록 믿어온 사랑, 내 마음에 믿어온 사랑, 지금은 모두 어리석음에 이제 너를 떠나간다네. 저녁 노을 나를 두고 가렴아, 어서 가렴아, 내 모습 감추게. 밤하늘에 찾아오는 별들의 사랑 이야기 들려줄 거야. 시냇물 흘러서 가며 내 사랑 찾아오겠지. 모두 다 잊고 떠나가야지. 보금자리 찾아가야지. 저녁 노을 나를 두고 가렴아, 어서 가렴아, 내 모습 감추게. 밤하늘에 찾아오는 별들의 사랑 이야기 들려줄 거야. 세월이 흘러서 가면 내 사랑 찾아오겠지. 모두 다 잊고 떠나가야지. 보금자리 찾아가야지.
보금자리 찾아가야지. 보금자리 찾아가야지.